뭐 각을 그대로 갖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접는 거죠. 꺾였죠? 바깥쪽으로 이렇게 꺾여 나가는 이 모양 그대로 펴내는 거예요. 넘어가고 있어야 되는 케이스. One and two, 그치. 어차피 이렇게 넘어가는 힘에 자꾸 어떤 방향에서 던져줬을 때 가장 좀 편하게 공이 가나. One and 넘겨요.
어우, 이거 아니다.
그치. 그리고 위에서 펴버려. 그치. 이렇게 펴져서 넘기는 힘을 자꾸 써주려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어깨 조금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것만 아무리 넘기려고 해도 소용없어요. 견갑이 열려 들어가야 열리는 거거든요. 여기는 고정돼 있고 얘가 이렇게 바깥쪽에 빠져나오는 형태. 가고 넘기고. 그쵸. 그렇게 하나.
우와, 탑핑.
페이드는 타이밍을 조금 늦춰서 치는 거라. One and 넘겨요.
우와, 이건 아니다.
그치. 지금도 넘긴 게 아니라 넘기고 반대쪽으로 넘기고. 그치. 그렇게. 네. 꺾고 넘기고. 그치. 그렇게 누르면서 넘기고. 지금 백스윙 좀 컸다. 손목 넘기고. 그치. 그렇게.